안녕 얘들아.
안녕.
나는 2, 3학번 경영학과 두한이야. 그러면은 우리 여기부터 자기소개를 해줄까?
나는 23학번 문화콘텐츠 문화경영학과 귀여운 서원이야.
나는 2, 3학번 인공지능공학과 승원이야.
난 2, 3학번 간호학과 유민이야.
나는 2, 3학번 스마트한 수학과 시연이야.
근데 저희 5명이 어떻게 뽑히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은 학생부 종합 인하미래인재 전형으로 이제 합격을 했잖아? 그 중에서도 서류평가랑 면접평가에서 둘 다 좋은 점수를 받아서 어떻게 보면 픽이 된 친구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
어,
오.
먼저 나는 1학년 때는 전체적인 보건 계열의 진로를 희망했고, 2학년 때는 간호사, 3학년 때는 노인 전문 간호사로 진로를 구체화했어. 이렇게 진로를 구체화하다 보니까 활동적인 측면에서 단계별로 준비할 수 있어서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과목 간의 연계를 난 좀 중요시했던 편이었는데, 예를 들어서 혈전 용해제의 작용 기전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했다면 그 다음 활동으로는 혈전 용해제의 가장 대표적인 약물인 아스피린 합성 실험을 보고서로 작성해서 발표를 진행했어. 이런 식으로 연계 활동을 하다 보면 활동이 심화될 수 있어서 이러한 면이 학습적인 어필이 되었던 것 같아.
아, 나는 그 독서를 정말 많이 읽었었거든. 그래서 이게 되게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 물론 2, 4학년도 독서 활동 상황에는 독서가 이제 사라진다고 들었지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거든. 예를 들자면은 그 교과와 관련된 독서를 읽고 활동을 하면은 세특에 그 독서 기록과 함께 활동이 담기겠지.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단순히 책을 읽었다 해서 마치는 게 아니라 이 책을 읽고 어떤 걸 느끼고 어떤 걸 배웠는지도 잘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 이렇게 독서를 읽는다는 것은 진로나 학업 부분에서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
나는 발표나 그리고 보고서 주제를 정할 때 내 주변에서 주제를 가져오려 했던 것 같아. 예를 들면 시험 공부를 늦게 시작한 사람이 시험 공부를 빨리 시작한 사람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 이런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가 궁금해서 이를 로그함수라는 수학적 개념을 활용하여 탐구해 보려고 하는 등 일상생활 내 주변에서 주제를 많이 가져오려고 했었어.
이게 되게 좋은 팁들을 얘기해 준 것 같은데, 뭐 사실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하는 활동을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 되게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거든.
뭔가 책을 하나 읽어도 그냥 좀 너무 어려운 대학생들이 읽는 논문 같은 거 읽는 거보다는 그냥 고등학생이 읽을 수 있는 수준의 가벼운 책들 읽어보다 보면은 또 아, 이거 조금 더 어려운 책 한번 읽어봐야겠다. 아니면 뭐 다른 거 활동해봐야겠다. 이런 방향성들이 보이잖아. 그러니까 약간 책 속에 길이 있다. 약간 이런 말 들어봤나? <laughs> 약간 그런 느낌처럼 이제 그런 식으로 활동했으면 좋겠고, 아니면 뭐 방금 시연이가 얘기한 것처럼 그냥 내 주변에 가까운 곳에서 뭔가 주제를 탐구해 보는 것도 좋고, 뭐 사실 진로를 찾아서 내가 뭔가 활동을 한다는 게 누구 막 이렇게 남들이 뭐 한다 이렇게 꼭 굳이 휘둘리지 말고 그냥 내 방향을 찾아서 잘 가면 될 것 같다?
내가 원래 꿈이 승무원이었어. 근데 승무원 또한 항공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영인이잖아. 그래서 내가 경영학과랑도 되게 잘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2학년 때부터 꿈을 경영학과로 구체화하기 시작했는데 2학년 때 사회탐구 과목이나 국제경제라는 과목을 수강하면서 ESG 경영인이라는 직업이 우리 사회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그래서 나 또한 ESG 경영인으로 활약하면서 우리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싶다고 생각이 들었어. 근데 여기서 내가 말해주고 싶은 점은 진로가 바뀌었다고 해서 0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까지 내가 쌓아왔던 것들을 앞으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그걸 고민해보고 서류를 꾸려나간다면 굉장히 좋은 서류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나는 이 꿀팁을 너네들에게 말해주고 싶어.
오.
이게 진짜 실제로 사실 상담하러 오면 제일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저는 진로가 바뀌었는데 그러면은 저 학종에서 좀 불리한가요? 이런 얘기를 사실 제일 많이 하거든. 근데 꼭 그렇다기보다는 뭐 사실 인하대가 진로 탐구 역량 비율이 사실 50%니까 되게 높잖아. 그러니까 걱정하는 게 자연스러운 현상이기는 한데 반대로 생각하면 진로를 고민하는 것도 되게 자연스러운 현상이잖아. 아무래도 그냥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아니면 그리고 그래서 뭘 했는지 여태까지 이런 거에 조금 더 고민을 계속 해보면 어떨까.
나도 1학년 때는 디자인에 관심이 있어서 웹 디자이너를 꿈꿨었거든. 근데 웹 디자이너는 프로그래밍도 해야 되고 요즘 디자인은 또 AI랑도 관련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AI나 프로그래밍 같은 것에 좀 관심을 뒀던 것 같아. 그래서 2학년 때는 집중적으로 인공지능을 한번 배워보자고 생각을 하게 됐고, 그렇게 좀 빠져들어서 인공지능 공학과로 쭉 왔던 것 같아. 알다시피 수학이 되게 인공지능에 중요하잖아. 그래서 수학 시간에 배운 개념 중에 인공지능과 관련된 경사하강법이나 베이즈 정리 같은 것들을 개념을 공부해보고, 그리고 독서도 하면서 동아리에서 실전에 적용시켜 보면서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진로가 바뀌었다는 거는 불리한 거는 아닌 것 같아.
나도 수학과 과학을 둘 다 배우고 싶어서 처음에는 공대에 진학하려고 했었는데, 내가 기본적으로 수학 공식을 증명하는 것을 좋아하고 또 응용수학과에서 응용수학을 배우면서 더 넓은 분야를 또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해서 수학과에 진학하기로 결정했었어.
나는 진로 선택 과목도 잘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 우리 고등학교는 인공지능 중점 고등학교여서 인공지능 관련 과목들이 많이 개설이 됐었거든. 나는 인공지능 공학과에 오고 싶었으니까 그 과목들을 다 수강을 했어. 그런 관련된 그 과목을 들었다는 건 그 학과에 관심도 많다는 거고 배운 게 많다는 거니까 많이 좋은 것 같아.
나는 내가 미디어랑 컨텐츠 같은 거는 교과 과목이 없잖아.
음.
학교에서도 잘 개설이 안 되고. 그래서 나는 교육청에서 주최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들었어. 그런 프로그램을 들으면은 일단 공짜고, 예, 다뤄보지도 않았던 장비를 다뤄볼 수도 있고, 평소에 배워보고 싶었는데 배우지 못했던 프로그램도 배울 수 있고, 또 이거 하면은 이게 생기부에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제 일석이조지, 아니 삼조일 수도 있고.
음,
좋은데?
그럼 다른 사람은 어떤 게 있었어?
맞아. 나도 서원이처럼 공동교육과정을 같이 수강했었는데 이게 아마 지역마다 이름이 조금 다른 걸로 알고 있어. 그래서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의 교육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어떠한 강좌가 개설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정말 추천해.
나 같은 경우는 우리 학교에 심화수학이라는 과목이 있어가지고 나는 그것을 들을 수 있었는데 이와 같은 좀 진로와 관련된 심층적인 과목이 개설되지 않는 학교도 꽤 많더라고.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꽤 공동교육 과정을 꽤 많이 듣는 것을 나도 많이 봤어.
너네 성적은 어땠어? 나는 사실 문과긴 한데 사회 과목 성적이 좀 낮았었어. 그래서 그 점을 보완하고자 내 자랑을 조금 하자면 나는 3년 연속 반장이었고, 그다음에 고등학교 2학년 때는 학생회 부회장도 했었고, 고등학교 3학년 때는 학생회도 했었어.
오,
와,
오,
내가 MBTI가 ENFP거든?
오,
오.
그 말 듣고 나서 아, 이 친구 ENFP구나라는 생각했어?
어,
음.
어, 바로 들었어.
자신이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부가적인 활동을 많이 하는 거를 난 추천하고 싶어. 왜냐면 나는 경영인을 꿈꾸고 있었으니까 경영인 또한 기업의 리더잖아? 그래서 이런 리더십 활동을 보여주면서 학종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
음,
나도 수학과에 온 것 치고는 수학 성적이 그렇게 좋지 못했었어.
음,
그래서 수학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탐구를 하면서 부족한 수학적 역량을 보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었어.
음.
잘했네.
그렇지, 잘했네.
나도 사실 시연이랑 완전 똑같은 상황이었는데 3년 내내 간호학과를 준비하면서 사실 과학 성적에 너무 큰 아쉬움이 있었거든.
음.
그래서 이러한 과학 성적을 올리려고 물론 노력도 많이 했지만 활동으로 보완하려고 노력했던 것도 굉장히 컸던 것 같아. 사실 성적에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다는 게 학종의 가장 큰 메리트잖아.
중학교 때 너무 오만해가지고 고등학교 들어와서 1학년 성적을 많이 국밥처럼 만들어 먹었거든. 그래가지고 성적이 많이 안 좋았는데 내가 2학년 때 정신을 확 차리고 열심히 성적을 올려서 꽤 높은 성적을 만들었어. 그래서 우상향 그래프를 만들었거든.
오,
그래서 그런지 교수님이나 입학사정관님들이 좋게 봐주신 것 같아.
이상. 나는 관련이 없어 보이는 과목이라도 굉장히 내 진로랑 엮으려고 노력을 엄청 많이 했거든?
맞아. 나도 정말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 학생들이 무시하는 과목들이 있잖아.
음.
나는 고등학교 때 이과 계열이었다 보니까 사실 일본어나 세계지리 같은 과목들이 굉장히 핍박받고 무시받는 과목들이었지.
맞지?
나 같은 경우에는 노인간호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일본에서 노인간호, 방문간호 체계에 대해서 탐구해보고 관련 논문들을 리뷰해보고 발표해보면서 내 진로를 좀 엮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
핍박이.
세상에 내 진로와 관련이 없는 것은 아예 없는 것 같아.
미술, 음악, 약간 이런 예체능 과목들은 사실 조금 나랑 관련이 없으니까 진짜 대충 해도 되겠지? 그냥 뭐 시험만 좀 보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사실 종종 있단 말이야. 근데 시연 얘기처럼 세상에 이 삶에 있어서 아예 상관이 없는 게 하나라도 있을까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물론 뭐 그 과목마다 그 과목에 따른 그 학습 내용이나 성취 기준이 있으니까 그 교과목을 그래도 따라는 가야겠지. 근데 그래도 이제 공동체 역량이라고 이제 다시 말하지만 성실한지 이 친구가 학교 생활 열심히 했는지 이런 걸 보려면 그런 다른 과목들도 어느 정도 내가 학교의 그런 체계를 따라가는 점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학교에서 듣는 수업, 활동 이런 것 중에 버리는 건 없는 것 같아. 내가 뭔가 열심히 했다 이런 거가 있으면은 나한테 무조건 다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우리 학생부 종합이어도 성적이 제일 중요한 건 알고 있지? 그게 가장 기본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그거 외에도 난 다양한 활동을 했으면 좋겠어.
그렇지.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생기부를 조금 더 풍족하고 좀 여유롭게 채웠으면 좋겠고, 그리고 선생님과 교류를 많이 하면서 용기 있게 생기부를 열심히 꾸려 나갔으면 좋겠어.
그냥 선생님과 진짜 최대한 많은 대화를 나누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일단 활동들이 있잖아. 그런 활동들을 1학년, 2학년, 3학년으로 갈수록 차근차근 쌓아 올리면서 심화 연계시키는 빌드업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뭐든지 적극적으로 열심히 다 참여를 하면은 그에 대한 보상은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좀 많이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 꼭 필요 없는 노력은 없다고 생각해. 파이팅!
수험생 친구들 인하대 오고 싶지 않아? 이렇게 매력적인 잘생긴 오빠, 형, 누나들이랑 같이 수업도 듣고 그러면은 올해는 인하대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얼마나 뽑는지 한번 알아볼까? 입학 사정관님 한번 설명해 주세요.
우리 인하대학교에서는 올해 총 3,824명이라는 굉장히 많은 인원을 선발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합격한 학생부 종합 인하미래인재 전형은 총 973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는 총 기초학업 역량 30%, 진로탐구 역량 50%, 공동체 역량 20%의 비율로 학생들을 선발할 예정이고 모든 전형 평가 기준은 다 동일하니까 참고하면 좋겠어요. 개정교육과정에 따라서 학생의 선택 교과 이수가 늘어나고 진로 관련 활동이 증가하면서 진로 탐구 역량의 비율이 전년도보다 높아져서 50%가 되었어요. 그 안에서도 학생들이 본인의 진로에 따라 깊이 있는 활동을 살펴보기 위해서 탐구 역량을 30% 비율로 설계했지. 학교생활 기록부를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전형이다 보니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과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을 중심으로, 그리고 기초학업 역량은 교과학습 발달 상황, 진로 탐구 역량은 교과 이수 현황 및 창의적 체험활동에 동아리, 진로활동 등의 내용, 공동체 역량에서는 출결 상황과 창의적 체험활동의 자율, 봉사활동 등을 주로 살피게 되어 있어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핵심은 역시 학교 생활을 성실히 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기초학업 역량, 진로탐구 역량, 공동체 역량 모두 성실한 학교 생활로부터 그 결과가 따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아무리 그래도 진로탐구 역량의 비율이 너무 높아서 걱정이 되신다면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한 얘기들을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내 주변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거나 아니면 책을 하나 조금 더 읽어보거나 후속 활동을 하면서 내 단점이 있다면 보완해보는 등의 활동을 하신다면 아마 조금 더 풍부한 학교생활 기록부가 완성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양보단 질이라는 말도 잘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깊이 있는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이 해나온 것들을 잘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학교 생활도 하고 수업 내용도 따라가는 게 많이 힘들다는 거 저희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입학사정관들도 여러분들이 노력한 것들을 잘 찾아보고 세세하게 꼼꼼하게 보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남은 시간 동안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하대 예비 학생들 여기서 끝나면 아쉽지 않겠어? 오늘 서류 전형을 통해서 꿀팁을 얻었다면 다음은 여길 클릭해봐.